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신규 상장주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주식 유튜브나 일반 주식책에서는 결코 들을 수 없었던 내용이실 겁니다. 이 종목은 2021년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보통 신규 상장주는 상장 첫날에 원래 받아야 할 관심보다 훨씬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됩니다. 동네 고깃집만 오픈해도 오픈빨로 그날 하루는 장사 잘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 당일 가장 많은 거래대금, 즉 가장 많은 돈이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니다 다를까 상장 이후 전체 흐름을 보면 상장 첫날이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주식 최근 거래 중에 가장 많은 거래가 터진 날에 그려진 일봉을 기준봉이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기준봉이란 이 주식에 있어서 가장 신뢰성 있는 일봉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들 우리 학창시절에 체육시간을 떠올려 보세요. 체조할 때 체육 선생님들이 제일 앞에 있는 학생들 중 한 명에게 기준 외치라고 하죠. 그럼 그 기준 학생을 기준으로 우리는 모였다가 펼쳐졌다가 하지요. 자, 주식도 이거랑 비슷합니다. 이제 이 기준봉이 기준봉이 되었으므로 이 주식의 주가는 이 기준봉을 기준으로 해서 모였다가 펼쳐졌다가 모였다가 펼쳐졌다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거래가 가장 많이 터진 상장 당일 일봉 상단 부근이 바로 여기죠. 상단 부근이 앞으로 이제 지지선 또는 저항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됩니다. 제 1전 영상에서 늘 말씀드렸다시피 저항선은 돌파하는데 힘이 들어서 그렇지 한번 돌파해버리면 다음부터는 지지선 역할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이 주식도 보세요. 지금 여기 이틀간 여기 첫날 여기 저항선 부근을 돌파할까 말까 하다가 좀 머뭇거리다가 지금 셋째 날 돌파를 시원하게 해주는 모습입니다. 저항선은 제가 돌파하면은 지지선이 된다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 이후 움직임에 있어서도 여기 지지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주식을 보면서 어떻게 그러면 분석을 해야 되느냐? 우리는 여기 이 저항선을 돌파할 때 이때도 한번 타점이 나왔을 것이고, 자, 이때가 좀 불안했다, 돌파 매매가 좀 불안하다 하는 싶으신 분들은 잠자코 기다렸다가 여기 지지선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때 느긋하게 들어가시면 됐죠. 자, 그러면은 이때 저점에서 잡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날, 이날도 상당한 거래가 많이 터졌습니다. 이날도 여기 하단 부근이 저항선이 되겠죠. 자, 이날도 하단 부근이 저항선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저항선을 터치하나 싶더니 다시 내려왔다가 결국 여기 저항선을 딱 맞자마자 다시 내려왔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여기 저항선 부근이 당연히 익절 구간이었겠죠. 여기서 들어가시고 여기 저항선 부분에서 익절 걸어 두셨으면 안전하게 수익을 상당히 많이 챙기고 나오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신규 상장주는 누적된 일봉들이 많이는 없기 때문에 그간 6개월, 길게는 1년 이상 쌓여진 많은 데이터가 있는 상장 주식보다는 지지선과 저항선이 조금 다소 얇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계속 보고 싶다면?